가을에는 기도하게 하소서 넷째 날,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나를 둘러 비치매. 어, 이 세상 살아가면서 갑자기 눈앞이 깜깜해지는 그런 어, 아주 당혹스러운 일들을 우리는 어, 자주 대하곤 합니다. 생애에 그런 일들이 어, 그렇게 발생하는 거죠. 저희 집사람이 어, 아, 저녁에 어, 이렇게 쭉 한강을, 불광천변을 걸어서 저 한강 쪽까지 갔다가 이렇게 오는데 바로 앞에서 바로 앞에서 사십 대 남자가 신발끈을 묶는 것처럼 이렇게 고개를 숙이더니 털썩 쓰러지는 그런 일들이 발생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할 바를 몰라 하는, 도대체 그렇게 주기적으로 심장 박동 훈련을 했는데도 앞에서 사람이 쓰러지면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었답니다. 그래서 막 소리 지른 거죠. 와서 도와달라고. 그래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그렇게 어, 심장 박동을 할 수 있도록 마사지를 하고 전화하고 계속 수화기를 들고 또 영상으로 이렇게 찍어서, 찍어서 지금 상태가 어떤지 알려주고 하는 일들이 제 생에는 그런, 그런 지 앞에서 그렇게 청년 때 지하철에서 눈이 돌아가고 침을 흘리면서 간질하는 그런 젊은 남성을 본 이후로 또 이렇게 오랜만에 이런 소식을 듣는 거죠. 이런 일들이 우리 주변에 그렇게 눈앞이 깜깜해지는 거죠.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거죠. 아무리 훈련하죠. 훈련하고 그냥 빨, 노란색에다가 빨간 글씨로 불이 나면 제일 먼저 뭘 하고 그다음에 어떻게 하고. 작년에 십이월 이십오일 날 성탄절 날 그 밑에 있는 남자분이 담배를 제대로 안 꺼가지고 그 위로 불, 아파트에 불이 나가지고 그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딸하고 같이 아빠가 떨어져서 죽었잖아요. 그런 일들 불, 불 나면은 뭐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는 거죠. 다 계획은 다 세워져 있고 어, 문자적으로는 확정되어 있지만 어떻게 할 바를 모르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일들도 있지만 오늘 주시는 말씀처럼 홀연히라고 하는 이 표현 자체가 벌써 신적인 표현입니다. 홀연히라고 하는 이 말은 갑자기라고 하는 그런 세속적인 그런 돌변 상태, 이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임재하실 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실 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이 홀연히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이 표현 아주 중요한 표현이고 우리 평생에 이러한 아름다운 경험들이 날마다 같이 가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홀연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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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홀연히. 그냥 당혹스러운 상황이 홀연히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붙드시고 나를 세우시고 나에게 말씀하시고, 홀연히 하늘로부터 큰 빛이, 하늘로 말미암은 빛이고 그리고 큰 빛이었다는 거죠. 우리가 빛 할 때 큰 빛, 요즘은 더, 더라고 하는 말을 더 많이 쓰죠. 많이 씁니다. 이 세상에서 제일 먼저 원조이고 최고고 가장 먼저 순 진짜 참기름이다. 예. 그래야지만 사람들이 어, 이게 참기름이죠. 기름이면 족한데 그 앞에다가 참기름이라고 붙이고, 그다음에 진짜 참기름이라고 붙이고, 그 앞에다가 순 진짜 참기름이다. 이래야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못 믿는 거죠. 그런데 빛, 빛에 대해서는 순 진짜 참빛이라고 써보신 적 있으십니까? 빛에, 빛에 대해서는 왜 빛 자체가 순전하고 빛 자체가 참빛이기 때문에 앞에다 그런 말 안 붙여도 우리는 빛이라고 하는 그 말로 인하여서 따스하고 생명이 충만하고, 따스하고 생명이 충만하고 세균이 죽고 멸균되고 그 빛의 그 아름다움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어둠이 물러가고 멀리까지 보이게 되고 색의 그 원 감각을, 색의 본래의 의미를 되살려주는, 또 그렇지만 빛도 본래의 의미를, 색을 바래게 하는 효과도 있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빨간색은 바깥에다 두면 제일 먼저 낡아지는 색이 빨간색이지 않습니까? 그런 것처럼 빛 가운데 희미해져 가는 그런 역할도 있습니다. 세계를 분명하게 해서 멀리까지 보게 하는 것도 있지만 희미해져가는, 아픈 기억, 나쁜 기억이 희미해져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것들은 다 잊어버리면서 나쁜 기억만 꼭, 꼭 그래요. 의도했던 것처럼, 작심했던 것처럼 다 그것만 붙들고 살지 마시라는 거예요. 그게 결코 좋은 게 아니잖아요. 빛으로 우리에게 오시는 주님은 우리로 하여금 망각할 것은 잊어버리게 하는 거예요. 죄를 잊어서는 안 되겠지만 내가 죄로 인하여서 망가지고 아플 때 이것을 주님 앞에서 내려놓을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큰 빛으로 내려오신다라고 하는 거죠. 큰 빛이다라고 하는 말은 강력하다는 뜻이죠. 강력하다, 강력하다, 엄청나다, 세상에는 없다, 특별하다, 하늘로 말미암은 빛.
최고의 빛, 찬란하게 빛나는 빛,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빛, 그냥 우리가 일상적으로 우리 가운데 아 그냥 환한 빛, 그런 우리 생애 중에서 경험했던 그런 빛이 아닌 거죠. 누가는 일부러 앞에다가 크다, 크다, 큰 빛이라고 씁니다. 큰, 큰, 크다라고 하는 말은 각별하다는 뜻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아주 각별한 의미 있는, 나에게 그 많은 밤의 별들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사이즈가 크고 작은 별들, 밝고 적게 빛나는 그런 별들이 있었지만 동방의 박사들이 봤을 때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주신, 우리를 인도해 주시는 그 빛은 분별하게 분별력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는 빛이었습니다. 그냥 각 조금 큰, 조금 센, 조금 찬란한 그런 빛이 아니라는 거죠. 그냥 세상하고 신경 써서 각별하게 봐야지만 그 차이를 느낄 수 있는 그런 미세한 차이가 있는 그런 빛이 아니라 아주 완전한 큰 빛이라는 거예요. 다른 빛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다른 빛을 압도하는 그런 온전한 빛이 비치는 것이죠. 그런데 그걸 다 떠나서 마지막이 더 중요합니다. 그 빛이 나를 둘러 비치는 거죠. 나를 둘러 비치는 겁니다. 저 산 위에서 산만을 비춰주는, 저 앞에, 앞에 있는 어떤 도시를 비춰주는, 그것도 정말 환상적이지 않겠습니까? 한강으로 쫙 접어들고 있는데 어느 지점을, 여의도를 쫙 비춰주는, 우리 동네를 비춰주는 그 빛에 대한 소망이 얼마나 있는데요. 다 똑같은 도시에 살고 있지만 한강을 중심으로 해서 남쪽이냐 북쪽이냐로 따라서 아파트 같은 평수인데 뭐 일억 이억 차이가 나는 이런 속에서 사람들이 자기 동네가 뜨기를, 자기 동네가 빛나기를 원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빛이 어디에 비추느냐, 이게 참 중요합니다. 다른 바로 옆집에 비치면 오히려 그것은 상심이 되죠. 안 그렇겠습니까? 어, 내 옆에 우리 집 놔두고 바로 옆집이 빛난다. 아무리 아름다운 빛이고 하늘로부터 말미암은 빛이고 홀연한 빛이고 큰 빛일지라도 나하고는 상관없이 내, 나, 오히려 내 가까이 올수록 그것은 비참해지는 거잖아요. 그렇잖아요. 멀리 떨어져 있는 어, 이라크에 있는 작은 마을에 어떤 가정에 빛이 비쳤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부담스럽지 않습니다. 부럽지도 않습니다. 아, 괜찮, 괜찮, 굉장하다라고 하는 사실일 뿐이죠. 그렇지만 내 옆집이 빛나게 되면 그러면 비교하게 됩니다. 좌절하게 되기도 하고요.
하나님의 빛은 아름다운 것이고 하나님의 빛은 우리에게 소망을 주지만, 그러나 그 빛이 내 옆 사람에게, 나하고 상관없는 사람에게 비추는 순간 그것은 자괴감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중요한 겁니다. 나를 둘러 비춰야 되는 거예요. 나를 둘러 비춰야지. 우리 생애에 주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발하여서 나를 둘러 비춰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를 둘러. 오늘 치료의 광선을 하나님의 빛이잖아요. 하나님께서 나를 온전하게 해주셔야 되잖아요. 나를 붙드시고 나를 이끄시고 나를 세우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고 그 날개 아래 품으시는 그런 그 하나님의 온전하신 치유의 광선이 나를 둘러 비춰야죠. 나를, 나를 비춰야죠. 이게 빼, 잊혀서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빛, 빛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빛 좋은 겁니다. 선한 것입니다. 그렇지만 나를 둘러 비치는 그 빛, 그 빛. 그래서 요한 일서에서는 우리 하나님이 빛이시다. 여기에 그냥 아 이게 자연적인 광선 중에서 조금 센 그런 것을 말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요한 일서 일 장 오 절에 하나님은 빛이다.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 우리 하나님이 참된 빛이고 빛 중에 빛이신 거죠. 온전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빛을 빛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빛 많습니다. 하나님 떠난 빛 많습니다. 사람을 유혹하는 빛. 그렇잖아요. 하나님 떠난 빛은 사람을 무너지게 하는, 망하게 하는. 그렇잖아요. 그 빛, 사람을 미혹하는, 불나방처럼 날아드는 이 세대에 어디에다가 정한 마음을 둘 데가 없어가지고, 마음을 둘 데가 없어서 마약에다 두게. 그렇게 잘 나가는 배우가 정말 그 영화 보시면 이야, 정말 사람을 저렇게 화나게 만들 수가 있을까? 저 쟤를 보면 얼굴로부터 얼굴부터 그 연기력이 얼마나 대단하든지 사람으로 하여금 막 분노를 솟구치게 하는 그 영화를 보면서 정말 연기 잘한다. 어떻게 저렇게 잘할 수가 있을까 했는데도 그렇게 마약을, 수면제를 복용해가지고 유죄 판결을 받고 법정에서 구속되고 하는 것을 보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 세상에 미혹하는 것이 얼마나 많은지. 막대 사탕에다가 마약을 집어넣으면 도대체 우리의 자녀들이 어떻게 거기서부터 헤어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막대 사탕에다가 커피에다가 아이스크림에다가 마약이 들어가는 시대인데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이렇게 피해, 어떻게 피할 수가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빛이 아닌 빛이 사람들을 사로잡기 위해서 더욱더 화려해지고 더욱더 현란해지고, 엘이디 조명 나왔을 때 어, 야, 비교도, 형광등 불빛하고 예, 이전에 그 빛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을 만큼 수명이 뭐, 뭐 백 배, 천 배 이게 안 없어진다. 이게 안 고장난다.
그랬잖아요. 너무나 강력해가지고 사람들이 눈을 어, 이게 상하게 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강력한 빛인데, 그것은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빛이 아니잖아요. 요즘 진짜 참빛은 뭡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빛에 가까운 빛이 진짜 빛이라는 거예요. 사람이 만들어낸, 과학적으로 만들어낸 밝기만 한 그게 진짜 빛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빛이어야 되죠. 죽이는 빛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만 빛이다. 우리 주님이 빛이다. 흑암에 앉아있는, 흑암에 살고 있는, 망해가는 사람들에게 큰 빛을 보게 해주셨다. 이사야서 구 장 이 절에 있는 말씀을 가져다가 마태복음에서 우리 주님의, 주님이 그런 큰 빛이다, 큰 빛이다, 온전한 빛이다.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아있는 백성들에게 하나 우리 주님께서 빛이 되신다. 우리 주님이 빛이시다. 우리 주님을 믿어야 산다. 그래야지 삶이 밝아지고, 우리 주님을 믿어야지 미래가 보이고, 우리 주님을 믿어야지 안팎으로 빛이 가득해서 어둠의 자식이 되지 아니하고 망해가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생명이 가득하게 된다. 슬픔과 고통과 절망의 땅에 빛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나는 빛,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신 거죠. 세상의 빛이어야 그 온전한 빛이고, 그 빛이 나를 따르는 자에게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는, 어둠으로 행하지 아니하는, 우리 주님이 우리로 하여금 어둠으로 다니지 않도록, 넘어지지 아니하도록, 실족하지 아니하도록 그렇게 인도해 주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주님께서 그렇게 나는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바울을 사울, 사울이었을 때 우리 주님께서 부르시면서 십삼 장에 벌써 말씀하셨잖아요. 내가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겠다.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겠다. 빛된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어둠에 다니지 않는 사람은 이방의 빛이 되어서, 이방의 빛이 되어서 땅 끝까지 구원하게 하시는 역사를 우리 주님께서 이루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후로 한순간도 어둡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우리 주, 주님이 우리를 이 열방을 구원할 수 있도록, 구원할 수 있도록 이방의 빛을 삼아 주시겠다라고 하는 오늘 말씀, 그 빛이, 빛이 홀연히, 그래서 그 중요한 빛, 그런데 그 빛이 그를 진리의 길로 인도하게 됩니다. 시편 백십구 편에 있는 말씀처럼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라고 했던 것처럼, 사울아 사울아 네가 왜 나를 박해하느냐? 주님의 말씀이 들려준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사울을 책망하고 사울을 죽이려고, 너, 너에게 원수 갚으려고, 네가 나를 박해했으니까 너를 멸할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진노와 심판과 판단과 정죄의 말씀이 아니라, 그 말씀으로 나로 하여금 나의 인생길을 깨닫게 해주시는, 내 열심으로 이렇게 살아왔는데 하나님을 위해, 하나님에 대한 열심이라고 생각했었는데, 하나님을 위한 열심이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진리의 빛이라고 하는 것이죠. 플라톤이 동굴의 비유를, 아주 위대한 철학자가 동굴의 비유를 통해서 동굴의 비, 우리가 지금 동굴 안에 있는데 빛을 향해서 밖으로 나가는 그런 과정을 그려주면서 많은 사람들이 동굴 뒤쪽의 벽에 있는 자기 그림자가 실제인 줄 알고 살았다는 거예요. 빛을 향해서 나가지 아니하면, 빛과 함께 있지 아니하면 동굴 안에 속에서 뒤에서 뒤통수에서 오는 그 빛의 자기 그림자를 보고 그게 내 실존인 줄 알고 내 실상인 줄 알고 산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것을 진실로 믿고 있습니다. 자기 그림자가 자기인 줄 안다는 거예요. 자기 그림자, 자기 그림자가 얼마나 자기를 우습게 만드는, 자기를 속일 수 있는데 자기 그림자, 자기 화상에 빠져가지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지 않은가 하고 경고해 주기 위해서 동굴의 비유를 말해주는 거예요. 참된 이데아, 참된 실체는 빛에 있다. 빛으로 나가야 된다. 빛에 나갔을 때 사울이 어떻게 됐습니까? 사흘 동안 보지 못하게 되고 세상을 보지 말라는 거죠. 빛 가운데 진리의 말씀으로 인도되면 어둠 가운데 내가 살아왔던 나의 실존을 알게 되고 세상을 보지 않게 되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앞으로 나가도록 그렇게 우리 주님께서 인도해 주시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죄된 모든 것이 드러나게, 교회를 박해하고 이 도를 박해하고 사람을 죽이기까지 스스로 황폐하게 되어서 내부의 불만을 다른 사람들한테 투사하는, 제국도 그걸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독일이 그랬습니다. 일본이 그랬습니다. 북한이 그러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그러고 있습니다. 중국이 그러고 있습니다. 내부의 불만을, 그 위기를 은폐하기 위해서 합법적으로 집단 폭력을 가행하고 전쟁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이 시대가 나라가, 나, 나라도 그러는데요. 뭐. 그런 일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는. 그래서 예레미야 애가 삼 장에 보면 내가 내 어둠을 기억하고 낙심이 됐습니다. 내 어둠을 기억하고 낙, 다시 말하면 내 어둠은 나에게 주는 것이 낙심밖에 없다는 거예요. 한순간도 내 어둠으로 자기를 규정하지 마십시오. 동굴벽에 비친 자기의 그 왜곡되고 삐뚤어진 자기 그림자, 때로는 커 보이기도 하고 때로는 작아 보이기도 하고, 그런 그림자에 미혹되지 말라는 거죠. 내가 내 어둠을 기억하고 낙심이 되었지만 오히려 소망이 있습니다. 왜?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 무궁하시기에. 아멘. 참 빛으로 나오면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긍휼하심이 무궁하기 때문에 나에게 소망입니다. 여기서 끝났으면 그냥 아, 예수님이 소망입니다 라고 끝나겠지만 그 뒤가 더 중요하죠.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도소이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 절에서부터 이십삼 절 말씀. 아침마다 새로우시기를 해. 오늘도 새 빛으로 행하시는, 오늘 우리를 위해서 새 날을 창조해 주신 것, 오늘 나를 위해서 나를 둘러 비치는 이 빛으로 말미암아 그 아침마다 새롭게 되고 주의 성실하심이 크십니다 라고 마음껏 외칠 수 있는 밝고 투명한 건강한 아름다운 향기로 가득한 색이 점점 더 분명해지는 나의 실존을, 나의 실체를 확인하게 해주시는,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기뻐하시고 육신의 눈이 어두워져서 새로운 세상에 눈뜨게 만드시는 창조의 빛으로 가득한, 어린 양의 빛으로 가득한, 어둠이 전혀 없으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이, 그래서 하늘로 말미암아 좋은 선물로 가득 채워주시는, 좋은 선물로 가득 채워주시는, 온전한 선물로 우리에게 주시는 그런 큰 빛이 홀연히 나를 둘러 비치는 귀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